우마이가 또 어머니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여성성을 가진 신들이 인간 세계에 많이 그 관여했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조금 이 유목민족들이 모계 사회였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예전에 보셔서 아실 거예요. 프로메테우스라는 그 헐리우드에서 만든 영화죠. 이 영화에서 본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창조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자기 몸을 분신해서, 이것도 마치 그 동양의 반고 신화라든가 이런 것처럼 자기 몸을 잘라서 동서남북으로 뭐 대륙을 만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처럼 그 인간을 창조할 때 자신의 몸을 희생시켜서 만든다라는 이야기, 이런 것들 약간 그런 컨셉들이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영화의 제목이 프로메테우스인데, 이 프로메테우스의 원래 임무는 헐리우드 영화가 아니죠. 바로 이거죠. 최초로 인류에게 불을 줬다는 신입니다. 아, 물론 그리스 신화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프로메테우스가 남자의 신으로 나옵니다. 예. 근데 이제 중앙아시아는 달라요. 여자가 불을 줬다고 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 전반적인 이야기는 비슷비슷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 프로메테우스 그 신화에 대한 그 이야기를 보면은 그 헤시오토스 신통기에 따르면 인간이 신에게 바칠 제물을 두고서 신과 협정을 맺을 때 소의 뼈를 가지런히 정렬하여 이를 윤기가 흐르는 비계로 감싸고 살코기와 내장을 가죽으로 감싸 제우스 신에게 무엇을 가져갈지 선택하게 하였다. 프로메테우스 계략을 간파한 제우스는 분노하여 인류에게 불을 빼앗았다. 그러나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를 속이고 꺼지지 않는 불을 화양목 안에 넣어 인간에게 물려주었다. 뭐 등등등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이것 때문에 해, 그 제우스 신의 분노를 사가지고 그 카프카스 산맥에 묶여가지고 까마귀한테 뭐 심장이나 간을 쪼이는 형벌을 받았대는데 나중에 헤라클레스가 뭐 구해줬다. 뭐 이런 등등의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그 여러분 그리스 신화를 보면은 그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인간에게 줌으로 인해서 제우스 신의 분노를 받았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즉 뭐다? 신들은 인간에게 불을 주길 원하지 않았답니다. 근데 그 불을 준 사람은 바로 프로메테우스다. 그리고 신과 인간의 공물을 이렇게 중간에서 관리한다는 이야기가 나온 걸로 봤을 때 프로메테우스는 샤먼입니다. 네, 고대 그리스 신탁을 할 때 그 신족들, 그리고 저는 그리스 신들을 신으로 보지 않아요. 그 고대의 지배계급이라고 봅니다. 옛날 때 지배계급을 신격화시켜서 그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배계급이라고 보는데, 그런 지배계급에게 어쨌든 신이죠. 그 왔다 갔다 하면서 공물을 바치고 인간 이쪽에 세금이죠. 그런 걸 담당했던 샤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그랬고 카프카스 산은 바로 저쪽에 있습니다. 그 맨날 전쟁 나는 뭐 체첸, 조지아 사태, 아파지아 사태 나는 거 있죠? 다 저쪽 지역이에요. 지금은 좀 개판이 됐지만 옛날 때는 굉장히 신성한 지역이었습니다. 저 지역이. 근데 저기가 스키타이족의 활동 지역이에요. 그래서 스키타이의 활동 지역에 프로메테우스의 그러한 그 죄를 물어서 묶었다는 걸로 봤을 때 고대 그리스는 스키타이와 굉장히 활발한 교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스키타이의 영역 한가운데를 데리고 갑니까? 이것도 좀 신기하죠. 예. 그런데 그 스키타이 그 활동 지역이 저쪽에 있지만 그 그리스가 왔다 갔다 했던 거는 아마 고대 그리스 문명 시작과 관련이 깊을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의 시작은 도리안족이 만듭니다. 예. 그 고대 그리스에서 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초기 고대 그리스의 주, 그 주민? 선주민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사람들과 후, 후기 그리스인들은 좀 달랐나 봐요. 마치 로마가 에트루스칸에 의해서 건설됐다가 나중에 이탈리아인에게 넘어가는 것처럼 최초의 그리스 문명을 건설했던 사람들도 그리스 원주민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고 실질적으로 그 도리안족이 그리스로 오기 전에 있었다는 지역은 바로 스키타이의 활동 무대였던 지금의 우크라이나 지역이에요. 근데 그 그리스 신화에서 보면 도리아인들이 거기 살았다고 기록하던 당시에 스키타인도 거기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키타이인과 도리아인을 같은 게 아닌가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같은 종족인데 이름이 달리 불리지 않았는가. 그랬는데 그 예전 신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헤라클레스가 뱀의 여인과 만나서 뭐 애를 낳았다 뭐 이런 얘기도 쭉 나오고 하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봤을 때 고대서부터 그 고대 그리스인과 스키타이는 굉장한 교류가 있었고 또 혈연관계도 많이 맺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뭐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어쨌든 간에 이 고대 그리스 신화는 스키타이 신화와 매우 닮은 부분이 있으나 다만 성별만 남성과 여성이 다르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앙아시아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느냐? 뭐 신의 형벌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좀 달라요. 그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에게 불을 주고 형벌을 받지만 그 중앙아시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그 인류가 태어나서 헐벗고 굶주리고 거기가 또 추운 지역 아닙니까? 추위에 떨고 그 맹수에게 맨날 잡아먹히고 고통을 당하자 탱그리가 그것을 불쌍하게 여겨서 오트 아나라는 저 여자입니다. 그 오트란 말 아까도 얘기했지, 불, 아나는 엄마예요. 그래서 불의 어머니라는 사람을 지상에 내려보내서 인간에게 불을 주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신이 시켜서 불을 준 거예요. 그리스는 뭐죠? 불을 안 주려고 했죠. 근데 중앙아시아는 다릅니다. 신이 인간한테 불을 줘서 따뜻함을 주게 하기 위해서 줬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거를 수행한 사람이 오트 아나라 해서 불의 어머니고, 여기 그 오른쪽 그림에도 이렇게 나오죠. 여자가 이렇게 불을 들고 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중앙아시아에서는 어떠한 특징이냐면 불은 여자가 관리합니다.
뭐 지금은 좀 달라요. 예, 지금은 이제 근대 시대니까. 하지만 옛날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전기가 귀했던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불은 여자들이 관리했습니다. 왜? 그거는 하늘로부터 텡그리가 그 오트 아나라는 여성신이 불을 전달해줬기 때문에 불은 여자가 관리해야 된다라는 풍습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예전에 카자흐스탄에 갔을 때 거기 카작 부족들이 결혼을 하는 풍습이 있는데 아직도 옛날 풍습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요게 우리나라 치면 부뚜막 같은 거죠. 이미 집은 다 현대식 주택을 지었기 때문에 저쪽에 있습니다. 예, 현대식 주택이 거기 부엌도 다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옛날 때 만들었던 그 부엌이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이 부엌이 있는데 뭐 가끔씩 뭐 여기서 음식도 해먹고 하죠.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거의 쓰진 않죠. 하는데 여기는 이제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도 부엌에는 주왕신이 있다고 이렇게 해서 신성시 여기는 것처럼 여기도 약간 그런 그 부엌의 신 뭐 이런 식으로까지 개념은 없지만은 좀 신성시 여기 그런 게 있어요. 왜냐, 여기 불을 다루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카작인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은 어, 이 부엌에 와서 그걸 뭐라고 해야 돼? 기독교식으로 얘기해서 기름 부음을 받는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의 이, 이런 이런 풍습들이 여기 다 있어요. 예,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식으로 해야 되나? 어쨌든 그래서 저 <clears throat> 신성한 불로 다 데워진 양의 기름, 그 타는 연기를 몸에다 이렇게 세움으로써 그 뭐 오랫동안 행복하게 잘 살고 무병장수하고 자식을 많이 낳게 기원한다라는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어봤어요. 아, 물론 모든 카작 부족이 이거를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카자흐스탄 백삼십 개의 민족이 있기 때문에 안 하는 민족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러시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뭐 고려인 안 하잖아요. 예, 물론 우리나라도 옛날 때 했지만은 뭐 완전히 강제이주 당한 이후에는 사라져 버렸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그 요런 풍습들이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Нағашы әжесі, иә. Гуляның мамасымын. Ал енді міне келді балалар. Мақсат мына. Мына білінбейді, білінбейді. Жай ырымын жасау керек.
Қай жаққа бір жерде?
Апаң қазір сразу пеш жаққызамын.
Что там? А, это, келін типа печь, келінка печку зажигать.
Апасы тура пеш жаққызам қазір. Қалай жағу біле ме дейді.
Ана әжесі ер балдардан қызғанып жүр. Күнде де айтты, бала менікі деп. Мақсаттың мамасы, мамасы мамасы мінген. Кішкентай ырымын жасаса. Апаң қандай, міне, күнде сосын от жағасың осылай пешті. Алла бақыт берсін.
Ал сол енді шықты, жарайды.
Енді қалай құйғызасың? Ертіп отыр ма?
Неге, бұл қазақтың бір ырымы, айналайын.
Ырым ғой, ырым. Өз босағаң отың жағылды деген сөз, құлыным.
Иә, аулақ болсын деп қазір міне айтады апа.
Аха.
Содан кейін сендер нетіп, нетіп, ананың несіне былай сендерді аластай.
Жай алыстан, алыстан. Әйтпесе бетіме май жағады екен деп ойлап қалмасын.
Жақсы болсын. Әне, болды, ала ғой.
Кішкене шықсын.
Жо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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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олды, болды. Вот енді неңді айтты.
Ана қолдары кетіп қалады.
Әне, ақырын шашамыз.
О, міне.
О, міне, тамаша болды.
Міне шықты міне.
Ал енді міне бас бастан аяқ өздерің.
Ал енді бісміллә бісміллә. Бісміллә, енді бәле жаладан аулақ болсын, жолдарың ашық болсын, дендерің сау болсын, үбірлі шүбірлі болыңдар, әумин деп мына бүйтіп
Аласа, аласа, жолдар ашық болсын.
Бүйтіп беттерін жай ғана.
беттерін просто ырымын жасау.
Не
Ә, болды, ә,
Ей, жай, жай.
просто.
ә, болды енді.
Енді анаған отқа соны
Ай, айналды.
Ал әрі тұрыңдар енді мынаны.
ананы кетеді, жамандықтардың бәрі соны.
Ал, бісміллә.
Ал енді
Ал.
Міне, міне.
әне, отқа май құяды деген сол болады.
О, болды мінекей. Міне.
Отқа май құйған деген осы, міне, сенің шаңырағың ашылды, отың жағылды.
Міне.
Вот енді жоғарыда бар екен. Ал енді үйге қарай.
Екі от жаққыздыңыз бала.
어떻습니까? 어, 뭔가 막 섞여 있지 않습니까? 그 제가 얘기했던 프로메테우스의 전설처럼 과거 중앙아시아에서도 인류가 헐벗고 굶주려 있으니까 그걸 안타깝게 여겨서 텡그리가 인간에게 불을 오트 아나를 시켜서 줘서 인류가 불을 통해서 따뜻함을 얻게 되고, 고기 같은 질긴 음식을 우리가 턱이 조그맣잖아요. 송곳니도 없고. 그래서 고기를 씹어 먹지를 못하는데 구워서 먹기 좋게끔 하기 위해서 불을 줬다 하는 전설이 있다고. 그래서 중앙아시아에서 결혼을 하게 되면 이렇게 그 아직도 옛날 풍습이 남아있는 데는 이렇게 부엌에 가서 신고를 합니다. 예.